아, 배고파. 네, 여러분, 네, 오늘은, 네, 강준님과 함께, 네, 네, 일단 이 게임 있는, 네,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효로 하고, 갑시다. 이 뭐야, 이 광고. 자, 지금 빨간 색깔 접니다. 자, 강준님이 초록 색깔. 자, 3, 2, 1. 아.
하.
<laughs> 자, 그냥 땅에다 대고 하세요. <laughs> Oh my god. 안 돼, 안 돼, 강준님이 저 걸 움직이면 어떡해요. 아. 아.
호.
<laughs> 그냥 여기 길막하고 있어야지. <laughs> 너무 열정적으로 흔들고 있는데, 강준님.
핫.
뚜뚜뚜뚜뚜뚜뚜. 이거 사기인데, 이거 가만히 있는 게. <laughs> 가만히 있는 게 꿀팁이네. <laughs> 뭐야, 이거. 어? <laughs> 나 새로 이렇게 있어야죠, 강준님. <laughs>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 클래스. 아, 이 사람이.
하.
<laughs> 어, 뭐야, 멈춰. 안 돼.
하.
아. <laughs> 강준님이 이겼습니다. 원풀타임. <laughs> 안 돼, 뭐야, 이거. 잠깐만, 잠깐만, 내 거. <laughs> 아. 아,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아.
하. 하.
안 돼.
하.
아, 뭐야, 이 사람. <laughs> 아, 뭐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잠만. 아, 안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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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.